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연구소 나윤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스킨보톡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보톡스는 들어봤는데 스킨보톡스는 뭐가 다르지? 둘 다 같은 보툴리눔 톡신인데 왜 효과가 다를까? 오늘 영상에서는 그 차이점부터 작용 원리, 그리고 효과, 부작용, 주의사항까지 하나씩 자세하게 풀어드릴게요. 보톡스는 잘 아시다시피 보툴리눔 톡신을 희석해서 근육에 주입하는 시술입니다. 이 물질이 근육에 신호를 보내는 신경 전달 물질, 아세틸콜린의 작용을 차단하면서 근육의 움직임을 억제하고 결과적으로 주름이 생기지 않게 도와주는 원리이죠. 반면 스킨보톡스는 같은 보툴리눔 톡신을 사용하지만 피부 표면에 아주 얕게 주사하는 시술입니다. 그리고 얼굴의 한 부분이 아니라 얼굴 전체에 고르게 시술한다는 점도 다릅니다. 보톡스와 스킨보톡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잘 아시겠죠? 다음은 스킨보톡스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잔주름은 개선시켜주고 피부결이 정돈되는 효과입니다. 피부 표면 근육의 움직임을 완화시켜 잔주름을 펴주고 피부결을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피부에서 광채가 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피지 조절과 트러블이 완화되는 효과입니다. 과도한 피지 분비가 줄어들면서 번들거림이 완화되고 여드름이 개선됩니다. 넓어진 모공이 줄어드는 효과도 함께 나타납니다. 세 번째, 자연스러운 리프팅 효과입니다. 턱선을 시술하면 윤곽이 갸름하게 정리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수술처럼 극적이지는 않지만 자연스럽게 리프팅 효과를 더해주고 싶다면 만족도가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 피부톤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세혈관 수축으로 안면 홍조가 완화되고 피부 전반적으로 톤이 밝아지고 맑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킨보톡스는 땀샘을 억제해서 다한증 치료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땀이 많이 나는 부위에 얕게 주입해주면 땀샘의 기능을 억제하면서 땀 분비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
구독, 좋아요!
이처럼 한 번의 시술로 여러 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만능 시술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좋은 스킨보톡스, 이런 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 결혼식이나 촬영 같은 중요한 이벤트를 앞둔 분들, 또는 빠른 피부 개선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스킨보톡스는 3일에서 5일 정도면 변화가 나타나기 때문에 1, 2주 후에 가장 큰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즉, 즉각적인 피부 관리가 필요한 경우에 가장 적합한 시술입니다. 스킨보톡스의 또 다른 장점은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누가 봐도 시술했다는 느낌보다는 요즘 피부 좋아졌네 하는 반응을 얻을 수 있어요. 또한 다른 리프팅 시술이나 스킨부스터에 비해 가격 부담이 적어서 꾸준히 관리하기에도 좋습니다. 물론 모든 시술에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내성이에요. 보톡스 성분이 반복적으로 들어가면 신체가 내성을 가질 수 있는데 한번 생긴 내성은 다시 사라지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시술 간격은 최소 3개월 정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주사 자국, 멍, 엠보 자국이 남을 수 있으니 중요한 일정 최소 일주일 전에 시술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눈 밑, 입가처럼 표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부위는 숙련된 의료진에게 시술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리하자면 스킨보톡스는 보톡스의 장점을 살리면서 피부결, 잔주름, 피지, 모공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자연스럽고 건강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스킨보톡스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구독, 좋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윤미 원장이었습니다.